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3장 9절 말씀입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아멘. 솔로몬은 지혜를 달라고 표현하지 않고 듣는 마음을 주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잘 들어야 지혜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못 듣는 것입니까? 선입견으로 미리 예단하면 잘 듣지 못하고 오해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듣고 분별하는 것이 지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는 무엇입니까? 잘 듣고 분별하여 마음을 얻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들어야 들려집니다. 국민들의 마음을 얻어야 나라의 지도자가 되고 영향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 들어야 합니다. 잘 들으면 껍데기에 속지 말고 중심을 보아야 되고 그 중심으로 들으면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혜를 달라고 구하십시오. 지혜는 무엇입니까? 지혜라는 것은 일처리 능력입니다. 일처리를 잘하기 위해서 마음을 읽어야 됩니다. 그리고 겉이 아니라 중심을 보아야 됩니다. 우리 인생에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일상적인 길과 예외적인 길이 있습니다. 길은 말씀대로 사는 길입니다. 99%가 말씀대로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 길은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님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길, 말씀의 길을 따라가면 생명을 얻게 됩니다. 그래도 잘 모르겠으면 주님께 지혜를 구하면 듣는 마음을 주셔서 온전하게 판단하게 하여 주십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나의 의견을 말하기 전에 먼저 주님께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가족과 이웃의 말을 경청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먼저 하나님의 뜻을 듣고 사람의 마음을 읽어서 지혜롭게 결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